여기도 끄고. 어, 바로 되나? 단조철 되긴 하네. 싹 다 뽑아. 아, 잠깐 꺼봐. 나무를 오십 개 정도 더 추가하고, 또 쇠가 모질란디? 오백 개. 어, 뭐야, 안 뺐나? 어. 야, 또 어디 놀러 갔다 오면 돼 있을 거고, 진흙이랑 모래 됐고, 뭐 또 녹일 거 없고, 얘도 됐고, 이것도 갖다 팔 거 팔아야 되는데 여기서 안 쓰는 거? 이거는 버려. 얘는 놔두고, 요놈이랑 바꿔야 쓰겠는디? 잠깐만, 요거를 변경. 어머, 세 개네? 하나를 또 낄 거 있나? 였다가? 벙커버스터를 해? 됐어. 철제 화살이 있었어요? 화살은 다 갈았는데? 철제 화살이 있었나? 철제 화살이 어디 있지? 아, 철로 변한다고? 어, 어, 맞죠, 맞죠. 아, 난 또 철제 화살 있는 줄 알았네. 아, 그래서 오백, 이백, 삼백 몇 미터야? 이백 미터? 금방 간다. 좀만 기다려. 미니바이크 금방 뚫는다. 일단 빠르게 퀘스트 깨고. 어, 여기 안 털었다. 아, 털었네. 저게 떠줘야 돼. 그 다른 상점 핑 찍어주는 퀘스트가 떠야 돼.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clears throat> 네, 이쪽 지역에 어지간한 우체통을 다 털어가지고 닭 발견. 요놈 새끼야.
지금 고기가 매우 필요해. 뭐 어린이집인가 여기? 생긴 게 막 아기자기한 거 보니까 어린이집 같은데? 어, 야, 뭐야, 커피잖아. 뭐야? 어린이집에서 커피를 왜 키워? 야, 좋은데? 좀비를 일단 다 때려잡고 들어가야지. 아마 이거 한 대만 더 치면 찌릿찌릿 생긴다. 여기 안 열리겠지. 오케이. 미리 한번. 어, 개 있겠는데? 우리가 있다는 건 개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거? 여기 없다는 건 밖에 있나? 어, 개 너무 싫어. 어떡해요? 아, 뭐야, 미끄럼틀인데 막혀있네? 유치원 선생님. 유치원 선생님 왜 바야바지? 바야바. 일로 들어가야 되고. 양궁을 했을 리는 없고. 그냥 뭐 투척하는 것인가 봐. 어, 뭐야. 불굴의 정신 깨. 필요 없어. 금고 있는 점 좀 확인 좀. 어, 불 안 켜고 있었네? 금고 확인 좀 하고. 유치원의 보건 선생님. 그 다음에 바야바식 보육교사 한 명 더. 어, 뭐 여기 아니야? 아. 아우씨, 내려가기 싫다. 어, 책 하나 발견. 어, 책 두 개 발견. 나이스. 세 개다.
파밍이 달달한데? 어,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사실 달달하지 않아. <laughs> 이거 어디로 나가야 되나? 이쪽인가? 여기네. <gasps> 야, 어린이집이라 그런가 책이 겁나 많다. 아니, 어린이집에 이 칼날 설계도는 왜 있는데? 얘들한테 뭘 가르친 거야? 공대생들이 공대생이 되기 위해 다니는 그런 유치원? 유치원이 아니라 뭐 필라테스 그런 데인가 혹시? 어디까지 꺼지는 거야? 허. 아, 아, 개. 한번 두들려 볼걸. 아. 옛말에 돌다리도 두들려보고 지나가라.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일단 떨어지는 데는 확인했고, 어. 레벨업. 이게 점토인가? 점토랑 돌이네? 좋아요. 일단 다 챙겨야 돼. 그 다음에 고글은 민첩을 늘릴 필요가 있나? 버려. 어, 소리가 하나가 아니야. 돼지잖아. 한 대 치고 뒤로 살짝 빠졌다가 한 대, 강공격 하나, 하나, 지리릭. 그 다음 뒤에 거 하나, 둘, 셋, 다시 앞에 지리릭, 컷, 컷, 컷. 깔끔하죠? 나는 다 계획이 있구나. 어찌 위에서 뭔 시끄러운 소리가 저기서 때리는데? 이것도 난리 날 것 같기도 하고. Yes. 빠르게 깨. 불안하다 살짝. 소리가 좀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점점?
책 하나, 어, 있다. 이거는 소음기야? 뭐야? 아, 총열 늘리는 거였네? 이쪽이야, 안에. 아까 내가 이쪽 층을 파밍을 덜 했다. 아, 근데 어디로 들어갔더라? 어. 위에는 먹을 게 있을 것 같진 않, 있긴 하네. 가방 하나, 비타민 하나. 깰 거 빠르게 깨고 비타민을 먹을까? 집에 많이 있어가지고 하나 정도는 먹어도 되지 뭐. 저 책들이 그대로 나와주면 좋긴 한데 안 나와줄 것 같아. 왔다. 나무 밟는 소리 들리죠? 여기 때리고 있었네? 일로 왔다. 내가 니네들을 초기화시키는 방법을 알고 있지. 문 열어! 찻! 핫! 어, 초기화 안 되네? 얘네들은? 나 이거 자전거 실어놔야 되는데? 어, 더 이상 템 나오면 안 돼. 날 유혹하지 마, 새끼들아. 자전거까진 갔다 와도 되나? 어, 된다. 어차 일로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 실어두고. 어, 필요 없는 거. 얘는 이거 분해도 되지 않나? 집에 있, 있을 건데 아마? 혹시 모르니까 집에 있는 게 그 석쇠인지 저 냄비인지를 몰라서. 왜? 배고파. 고양이 사료나 먹어. 이것도 먹어. 물도 마셔. 공간 하나 비나? 됐지? 아, 깃털 나 버렸나? 깃털을 안 버린 것 같은데? 어, 얘 아까 없었잖아 여기. 어, 씨발. 컷! 하나 더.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일로 온다. 파워샷! 뭐야 이거? 왜 느려? 요거 수리하고 수리를 미리 때려두는 게 편할 것 같으니까. 아니, 걔 우리가 있는데 저 캔, 케네스라고 하나? 칸네스야 케네스야 여튼 여기 있는데 걔가 없는 게 뭔가 이상한데? 걔를 먹었나? 배고파서? 저 밖에 있는 거 신경 쓰지 마. 어야 그 아! 안 돼. 그걸로 돌을 때리면 어떡해. 빨개졌잖아. 금고 있나 없나 확인 좀 하고. 원미? 잠깐만, 소리가 이쪽인데? 이거 나 뒤치 당할 수도 있다. 넘어와. 이거 올라탈 수 있잖아. 아이, 도움이 안 되는 놈들. 백날 때려봐라 깨지나 그게. 니들이 깨고 들어왔을 때 난 이미 거기 없단다. 어. 위에 올라와서 가방 한번 보고. 이거 소탕이지? 소탕만 하면 되고. 어, 총이다. 하지만 여기서 총을 쏜다? 나를 구워 잡수라고 하는 거지. 책이 은근히 잘 나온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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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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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 어, 코가 막혔는데 코가 뚫렸어. 놀래면서 흥 했나봐. 어, 코가 뚫렸어 갑자기. 어, 숨, 숨쉬기 편해지니까 머리 덜 아프다. 여기 조심해야 돼.
소리가 사방에서 들리니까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네. 아우 퍽. 하나 컷. 큰 거 하나 컷. 거리 유지만 잘하면 돼. 대체 책꽂이에 종이 쪼가리는 왜 꽂아두는 거야? 어, 소리가 굉장히 가까운데 뭐니 이거는? 추위 저항의 열 저항 착용. 그 다음에 바지 깨. 나 반바지를 입고 있었네? 아, 뭐죠? 바닥 깨지지 이거? 여기도 깨지고요? 이거 뭔 난리야 이게. 아이고, 이거 진짜 잘못하면 쌈 싸먹힌다. 빠르게 파밍하고 빠져야 돼. 밤인가 지금? 밤이라 그래? 밤이라 애들이 갑자기 미쳐 날뛰는 건가? 아, 붕대 하나 있으면 좋은데 붕대가 없네. 미리 약을 빨아두고. <coughs> 놀래라 새끼야, 놀래라. 네, 여기, 여기서 하나 나올 거고. 뒤로 빠져. 안 나와? 새끼 봐라. 빠르게 잡아. 한 대. 아, 지리지리. 한 대. 한 대. 찌릿이 없네? 지리지리. 지리지리. 클리어. 느긋하게 파밍. 천조알이 나오면 싹 다 그냥 버릴까? 필요 없긴 한데. 어? 왔다. 깼다. 이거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문틈으로 뭐 보이는데? 아닌가? 화살은 줘도 안 쓸 거라 다 버려도 되고.
소리가 너무 가까운데? 배고픔이 조금 힘드네? 그러면 통조림 하나를 씹어. 통조림 하나 씹고 배고픔 수치를 보고 더 먹어야겠는데? 고기 하나 씹어라. 이래도 배고픔 이것도 하나 더 먹어. 더 먹고. 배탈 안 났지? 오케이, 됐어. 아주 좋아. 배탈만 안 나면 돼. 책 두 개 사용하고 왔다. 조지고 갈까? 조져도 되는데? 일단 문 열어두고. 저기는 금방 깨지지 않나? <clears throat> 아까 새소리 안 났나? 아, 저기 있네. 일단 나한테 관심은 없는 듯. 아, 석쇠가 언제 나왔지? 상인에게 돌아가기 떴으면 가면 되지 뭐. 토끼 발견. 출발! 레벨업은 한번 했을 거고. 어... 어 레벨업 했... 어, 뭔 소리야. 투자하면 되고. 지금 경험치 얼마나 나왔나? 절반 넘었네? 여기가 초기화가 돼 있을까? 좀비가 나오면 초기화는 안 됐다. 가자. 이쪽이 은근히 달달하긴 한데 우체통이 꽤 많아가지고. 이거 문 닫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문 닫았나? 아직 열려있는 거 보면은 아직은 안 닫았네. 닫았지? 에이씨. 이씨. 상점이 이십사 시간 하는 거는 블러드문이 확실히 좋긴 하다. 야간에도 퀘스트 깨러 들어갈 수 있으니까. 블러드문 상점이 그립다. <coughs> 다 같은 거네. 하나 깨고. 어, 어, 어. 이 나중에 할 때 요놈 쓰면 되겠는데? 그다음에 약, 고철, 돌, 음식에 음식 재료, 나머지 다 버리고. 이거 팔아도 되고? 팔 거는 밑에다 미리 다 빼둘까? 총열은 안 돼. 그 다음에 석쇠 한번. 아, 석쇠 있었네요. 없는 줄 알았는데 비커가 없었네. 깜짝이야. 아, 물 끓여야 돼. 그 다음에 자전거 트렁크에서 고기 빼와야 돼. 고기도 구워야 된다. 열 개면은 뭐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 고기 하나에 다섯 개 들어가는 건 조금 그렇지 않나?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아, 뭐야, 물, 물 안 끓였나? 아, 끓였는데 또 나온 거네? 이러면 총 몇 분이냐? 삼 분, 육 분에 <coughs> 대충 한 칠, 팔 분 정도? 오 분이니까 한 구 분까지는 만들어놔. 됐다. 물은 내가 챙겨놔야지. 야, 다 됐니? 삼십오 개면은 불 끄고 어, 작업대를 뽑아야지. 작업대가 이십오 개에다가 추적하고. 근데 이게 몇 개야? 와, 스무 개 있어야 돼? 나 지금 세븐데이 하면서 이거 모자란 적도 처음이다. 테이프도 없고 뭐 또 백 개가 있어야 되고. 어, 차를 파밍하면 나오기는 해. 차를 파밍하면 되고, 이거는 테이프 같은 경우도 테이프를 좀 만들 수 있나 여기서? 테이 작업도 없어도 되네. 풀이랑 천조각만 있으면 돼서 이것도 다섯 개는 금방 만들 거고. 풀이 몇 개 있지? 풀이 열두 개면 충분해. 일단 다섯 개만 뽑아 그러면.
열 개 하면 몇 개 남나? 하나가 남아? 그러면 다섯 개? 너무 많이 써버리는 것도 안 좋아. 일단 넣어두고. 그럼 테이프 됐고, 그 다음에 못은 여기서 백 개 뽑으면 돼. 그럼 백 개는 금방 나올 거고, 테이프 다섯 개. 차를 한번 갈갈이 하러 가야겠는데? 이거 수리를 해야 되고, 그러면 수리도구도 또 뽑아야 되고. 수리도구가 테이프랑 뭐랑 들어갔지? 아, 테이프가 은근히 많이 들어간다? 저 이거 다 해체하면 된다. 이거 다 작살난 걸 안 나올라나? 어, 이게 어디서 나왔지? 이게 차가 아니었나? 차가 아니라 그냥 일반 저 기계에서 나오나? 기계라고 하면 뭐 에어컨 실외기나 어 이런데 세탁기, 냉장고. 어, 나온다 나온다. 이거는 테이블인가? 테이블은 필요 없고. <clears throat> 얘네도 깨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 안 나오고요. 안쪽에 혹시 기계 부품이 있긴 해. 우리 집 바로 밑에 있었네. 이것도 날리면 되고. 근데 이거 파란 게 안 나온다. 파란 게 떠야 되는데. 아이고야. <clears throat> 보면은 여기에 가전 이런 데 들어가니까 톱니, 너트, 볼트 작은 부품이면 문, 문을 떼야 되나 본데 그러면? 이쪽이 아니라? 문짝이면은 옆집에서 털까?
탄 고기 아니면 썩은 고기. 그치. 어, 작업대 깨면 나오겠다. <clears throat> 아, 차량이 <clears throat> 부셔져야 나왔던가? 그랬나? 뭐 깨지면 확 들어오긴 하는데 일단 집에 작업대만 있으면 돼. 조졌다. 안 나왔다. 좀비 하나 있다. 이거 잡고 가자. <clears throat> 이런 건 깬다고 나오진 않네. 셔틀버스면 너무 오래 걸릴 건데. 어? 몇 방 때려놨네? 엔진 좋지. 시멘트 믹서 만들 때 엔진 필요하고 차 만들 때도 엔진 필요하고. 엔진은 초반에 조금 쟁여놓긴 해야죠? 일단 오토바이, 고급 오토바이, 트럭에 헬기 네 개에다가 시멘트 믹서 두 개 짓는다 치면은 여섯 개는 있어야 돼 최소. 아, 그 거기에다가 그 송곳 드릴이랑 전기톱까지 하면은 여덟 개. 최소 여덟 개. <clears throat> 또 들어가는 거 없지? 아, 거기에다가 발전기까지 생각을 하면 발전기 여섯 개인가 들어가니까 와, 갑자기 확 많아지네. 한